우리야.
아까 그거
저 이수중에 있는 거 전원 중에 여기 위에 초상에 있는 거 좀 꺼봐.
그러니까 다 시청하면 돼.
아, 예, AU님 또 슈퍼챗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외국 우드.
두 번째 줄인가 첫 번째 줄에 밑에 건가 위에 건가 그럴걸?
제목이 뭔데?
제목이 뭔데?
보고 아니면 또 키면 되잖아요. 일단 그거 봐.
그냥 일단 껐다가
오, 됐다. 이제 잘 보인다. 와, 잘 보인다. 아, 와, 와, 와. 와, 와, 와. 야, 잘 보인다.
비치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무슨 말인지.
거꾸로 됐잖아. 거꾸로, 거꾸로.
알았어, 알았어.
안녕하세요.
예.
누가 누군지 얼굴 안 나와. 마음껏.
안 나와, 안 나와.
안녕하세요.
아니, 그러고 또 누군지 몰라, 지금. 옷을 똑같은 거 입어가지고.
지금 편의점 간다고 그러고 왔기 때문에 나 나오면 안 돼.
아니야, 근데 똑같은 거 입어가지고 누가 누군지 몰라요.
아, 편의점이 좀 멀어. 아,
주연 언니 나중에 노래가 분량 좀 뽑아줘.
잠깐만, 내가 그러면 저거 주머니 좀 가져올게요.
노래자 여기서.
주연 언니 분량 뽑아줘.
임재범 노래
그래.
아, 진짜요?
너를 위해. 너를 위해 한번 하고.
아, 그 제목이 너를 위해. 어, 개성이 많더라고.
아니, 한동훈을 위해.
누구를 위해?
대표님을 위해.
임재범 노래가 참 어렵거든.
네, 어려워요. 다운돼 보면 안 돼.
그래서 내가
나는 명동 콜링.
맞아. 불러, 불러. 불러, 불러.
아니, 주연님. 지금 여기 신청곡이 자꾸 막 들어가는데 가만히 있네.
분량 뽑아야 되니.
안 나오고.
쌤음악, 센곡, 센곡. 센곡해요. 노래 잘하는 사람은 센곡 아니야? 여기도 양념. 예, 이쪽에도.
애들이 술 때려
이쪽에도 양념. 그렇지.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대장동 아파트. 대장동 아파트.
대장동 아파트.
대장동 아파트.
재명이가
아파트.
아, 오늘 어저께 춤춘대.
재명이 아파트.
네 맞아요.
아까 왔었어. 아까 못 봤지. 다들 쟁쟁해가지고 지금 먹었어.
뒤집어 써가지고. 지금 그래서 얼추 잘 맞춰서 한 거야. 지금 요게 딱 끝나면 50% 끝나는 거라서.
아니요, 조금 저는 막
그래, 그죠?
아니, 이거
허리 되게
아니, 이런 상황으로 어디 아니, 여기서 먹자.
짜장면.
그냥. 밖에서 먹으면 안 돼?
그냥 짜장면 짬뽕 두 가지 짜장면 짬뽕.
그래.
짜장면 반, 짜장면 반 해가지고.
내가 이거 요거까지만 마무리하고 들어갈게요.
아니, 허리가 그죠?
아, 이거 훈이 맞습니다.
진짜 이게.
그냥 밥 시키면 되잖아.
내장 나빠요.
나빠요. <laughs> 사장님 나빠요.
허리가 아파요.
왜 이래요?
너무 많은 걸 어때?
거친 파도 이겨내고 희망의 나라로 손을 잡고 달려가자 우리와 함께.
어!
정의로운 국민대표 당신과 함께라면 우린 아무 걱정 없어. 언제나 정정당당
정정당당.
반드시 당신이 필요해요. 정의로운 세상 만드는 정의로운 국민대표.
대통령 아이고.
거친 파도 이겨내고 희망의 나라로 손을 잡고 달려가자 우리와 함께.
아, 신나.
정의로운 국민대표 당신과 함께라면 우린 아무 걱정 없어. 언제나 정정당당
정정당당.
반드시 당신이 필요해요.
필요해요.
정의로운 세상 만드는
아, 지금도 입마개 다 했습니다. <laughs> 아, 저 마스크 말고 이제 입에 하는 거 있어요. 자, 이거 다 했습니다. 다 하고 하는 거예요. 아.
손을 잡고 달려가자 우리와 함께.
정의로운 국민검사 당신과 함께라면
아, 맞네. 이게 치워야 되겠다.
우린 아무 걱정 없어. 언제나
정정당당.
당신이 필요해요.
정의로운 국민검사.
정의로운 국민검사.
후니 후니 후니.
거친 파도 이겨내고 희망의 나라로 손을 잡고 달려가자 우리와 함께. 정의로운 국민검사 당신과 함께라면 우린 아무 걱정 없어. 언제나 반드시 당신이 필요해요. 정의로운 세상 만드는 정의로운 국민검사.
계속 나오는 거야, 계속.
거친 파도 이겨내고 희망의 나라로 손을 잡고 달려가자 우리와 함께. 정의로운 국민검사 당신과 함께라면 우린 아무 걱정 없어. 언제나 밝은 미래 위해선 반드시 당신이 필요해요. 정의로운 세상 만드는 정의로운 국민검사.
속 주세요, 속.
좀 훈훈하게 가겠습니다.
거친 파도 이겨내고 희망의
아, 예, 에스더님 또 오늘 또 슈퍼챗 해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에스더님. 예.
우리와 함께. 정의로운 국민검사 당신과 함께라면 우린 아무 걱정 없어. 언제나
아, 예, 장소는 말씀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좀 이따 내일 그 전달하는 곳은 그 한동훈 대표님이 가셨던 보육원으로 전달이 될 겁니다. 예, 장소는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니요, 여기 쌓여있던 거야. 이거 아직 안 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 저기 남은 거, 남은 거를 닦아온
몇 개 안 남았네. 몇 개 얘기해줘.
남은 것도 많이
아, 예, 여러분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있습니다. 예. 언제나 정정당당. 어머니.